오늘 본문의 말씀은 팔십오 세가 된 갈렙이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사십오 년 전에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이 여호수아와 갈렙, 특별히 갈렙에게 분할을 해 주었던 십이 절을 보시면 산지, 그리고 십삼 절을 보면 그 산지 중에 가장 중심되는 곳이 한때는 기럇 아르바라 불려졌던 헤브론임을 알게 되죠. 그래서 그곳을 사십오 년 전에 약속하셨던 대로 내게 달라 하는 축복을 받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떤 면에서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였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수아를 조금 많이 주목해서 보는 경향이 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이, 또 어떤 면에서 현대 교회에서는 목사와 장로와 같이 서로 함께 있어야 되는 그런 존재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장로 교회는 목사가 없으면 그것을 허위 교회라 얘기를 하고, 장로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것은 미조직된, 뭔가 불완전하고 덜 완성된 그런 교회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목사가 있고 또한 장로님이 계셔야 그때에 비로소 온전한 교회 모습을 갖춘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목사와 장로님들에게 이루어진 당회에 또 지도를 받아서 어, 교회의 성도를 돌보고 또 교회가 해야 할 주요한 업무들을 집행하는 우리 집사님들도 계셔야 하기 때문에 목사와 장로와 집사는 항상 존재해야 될 직분이다 하는 이런 의미에서 흔히 항존직이라 그렇게 부르게 됩니다. 그러나 특별히 이 목사와 장로는 헌법에도 기술되어 있기를 목사는 반드시 장로님들과 합력해서 교회의 목회를 해나가라. 또 장로님들은 노회가 파송해서 보낸 목사의 목회를 협력하라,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다 하는 거죠. 인간은 누구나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눈은 앞쪽에 달려 있어서 자신의 등 뒤를 볼 수 있는 재주가 없습니다.
반드시 어떤 일을 해 나가게 될 때, 특별히 전장과 같은 위험한 일을 하게 될 때에는 내 등을 맡길 수 있는 든든한 동역자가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어떤 일을 증언함에 있어서 두 명은 때로 사안에 따라서 조금 불완전할 수 있으니 아주 중대한 사안은 세 명이라 세 명까지 필요하다 하지만 흔히 최소한 두 명이면 그 증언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래서 두세 증인의 말로 그 증언을 확증하라 하는 율법의 개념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십오 년 전 바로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 믿음의 보고를 한 사람은 단 두 명. 왜 하필 두 명이었을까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니 아마 열두 명 모두가 믿음의 보고를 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벌 줄 이는 벌 주시고 또다시 긍휼히 여길 이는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진실이냐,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이 얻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여호수아의 증언만으로는 충족되질 않았고 그에게 갈렙이 있으므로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의 증언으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의 증언이 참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갈렙 없는 여호수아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할 정도로 갈렙은 여호수아의 사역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중대한 사람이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회고이기는 하지만 성경은 언제나 그릇됨이 없고 틀림이 없죠. 그래서 칠 절과 팔 절에 갈렙 스스로의 회고이기는 하지만 갈렙의 성품과 사역이 이러했다 하는 것은 진실이며 참일 것인데, 칠 절 하반절을 보면 갈렙은 성실한 사람이었고 팔 절과 구 절에서 거듭 얘기하는 바대로 그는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담임 목회자가 된 지 이제 십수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제가 기억하는 곽창원 장로님은 사실 모르겠습니다. 가정에서 권사님과 혹은 자녀손들에게는 어떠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느끼고 경험한 부분에서는 말수가 좀 적으신 과묵하신 그런 성품이셨습니다.
곽창원 장로님이 어떤 음색, 목소리의 톤을 갖고 계신가, 또 어떤 어휘를 잘 사용하시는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장로님께서 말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난 십수년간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을 해나가야 될 때 힘들거나 어렵거나 또 누구나 모여지지 않는 그 자리에 언제나 장로님은 그 자리에 서 계셨습니다. 목소리를 많이 들어보지는 못했지만 언제나 제가 꼭 사람이 필요하고 누군가 있어야 할 때 그 자리에 장로님께서는 언제나 기둥과 같이 서 계셔 주셨기 때문에 어쩌면 갈렙이 얘기하고 있는 이 성실한 마음 그리고 충성스러운 분의 모습은 바로 우리 곽창원 장로님과 같은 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별히 십 절 말씀을 보면 바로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이미 애굽에서 출발한 지 만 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탐을 했던 사십 일 동안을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해서 사십 년간의 징계를 내렸지만 이미 이 년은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그곳으로 가름하시고 실제로 형벌에 따른 광야의 유랑은 삼십팔 년이었습니다. 십 절에서 얘기하는 사십오 년은 그러면 무엇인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지금 이 십사 장의 상황이 될 때까지의 정복 전쟁 기간이 칠 년이 걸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 갈렙이라고 하는 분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살펴보라는 사십 일의 정탐의 기간이나 또 같은 세대들이 그저 속절없이 쓰러져가는 삼십팔 년의 광야의 유랑 생활이나 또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 칠 년의 정복 전쟁에서도 언제나 그 어떤 상황이 되었다 할지라도 칠, 팔, 구 절에 얘기하는 성실한 마음과 충성으로 언제나 그 자리에 있었던 분이셨다 하는 거죠. 우리 장로님께서도 지난 세월 평생토록 하나님의 교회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기시다가 마지막에는 장로님으로 우리 교회를 기둥과 같이 잘 섬겨주시다가 교단에서 정한 규정에 따라서 이제 만 칠십 세의 시간을 다 보내시고 만 칠십일 세가 곧 되어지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은퇴하는 예식을 갖게 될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그러나 갈렙이 지금 십 절 하반절을 보면 팔십오 세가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십일 절에 나는 여전히 강건하다 하셨던 것처럼 우리 곽창원 장로님을 비롯한 우리 교회 여러 어르신들께서 아직도 정정하시고 또 얼마든지 많은 일을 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의 건강과 또 사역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사람마다 워낙 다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교단에서 칠십 세의 은퇴를 정해 놓아서 때로는 아쉽고 또 때로는 섭섭한 마음이 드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교단에서는 이제 날이 갈수록 평균 연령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전국에 산재해 있는 각 노회에서 이 칠십 정년제를 폐지하거나 혹은 연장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건의가 올라오고 있기는 합니다만, 또 젊은 세대의 신자들이 줄어가고 있고 국민들 전체가 인구의 절벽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지라서 후세대들에게 일할 공간의 여력을 두어야 된다는 또 반대 여론도 만만치 않아서 여전히 정년 연장에 대한 논의는 채택이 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십이 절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날에 약속했던 이 산지를 내게 달라. 그것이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기럇 아르바라 불려졌던 헤브론인데, 이것은 아주 높은 산악지형의 대로 되어 있었고, 이때의 기럇 아르바, 이 헤브론을 차지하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은 심지어 철로 된 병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정복하기가 쉽지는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고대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그저 동물 키우기에 좋은 요단 들녘을 택해서 소돔 고모라로 흘러갈 그때에 오히려 척박해 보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곳으로 채택했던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은 소돔 고모라가 멸망이 되어질 때 그곳까지도 관망할 수 있는, 어쩌면 하나님의 영안으로 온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했고, 이곳은 결국 다윗 왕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추대되기 전 유다 지파만의 왕으로 추대됐던 도시이기도 합니다. 갈렙은 바로 유다 지파의 조상 중에 하나죠. 에브라임 지파였던 여호수아는 요셉의 후손이라면 바로 이 갈렙은 유다의 후손으로서 베들레헴 예루살렘이 이스라엘과 유대의 중심지가 되기 전에 고대의 유대의 중심지였던 헤브론은 결국 이 갈렙에 의해서 개척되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평균 연령이 늘어감에 따라 우리 교회도 계속해서 칠십 세 이상의 어르신들로 이루어져 있는 에벤에셀 어르신들의 수가 제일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코로나의 시기에도 안타깝게 우리 교회 주일학교도 그래도 다른 교회들에 비해서 선방을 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주일학교의 수가 줄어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시기에도 여전히 우리 에벤에셀 어르신들의 숫자는 늘어나고 있어서 한편으로는 감사한 모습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사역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신앙생활을 잘 하셨던 장로님, 권사님들이시라면 이미 신앙의 연조가 오래되셨으니 천국 가는 길을 스스로 잘 준비하고 언제나 경건을 유지하며 살아갈 것이라 의심될 여지가 없습니다만, 연세가 많이 드셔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어르신들도 있는지라 이제 겨우 오십 대 중반밖에 되지 않은 저와 우리 부교역자들이 그런 저희보다 훨씬 더 오랜 인생을 사신 어르신들에게 성경 말씀의 스토리야 알려드릴 수 있겠지만 그 연대에서 연배에서 느끼시게 될 인생의 경륜과 고민, 하나님 앞에서 갈등을 인도해 드린다 하는 것은 때로 역부족일 때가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평균적으로 젊은이들도 먼저 천국 가는 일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어르신들께서 천국에 가실 날이 비교적 더 가까워져 있으므로 사실은 우리 에벤에셀 어르신들을 향한 사역이 교회에서 어쩌면 제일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천국으로 인도해 가는 것, 천국을 향해 가는 길을 알려드리는 것, 그것이 교회의 본질의 사명이고 가장 핵심 사명 아닙니까? 몹시 중요한 헤브론이지만 이 헤브론을 얻기가 쉽지는 않은 것. 바로 지금 갈렙이 팔십오 세의 연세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이 어렵지만 꼭 해야 될 이 일, 이 축복의 사명을 내가 감당하겠다 하셨던 것처럼 이미 앞서 은퇴하신 우리 원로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 이 자리에도 지금 안수, 은퇴 안수 집사님들 많이 참석해 주고 계시는데, 우리 곽창원 장로님께서도 비록 시무 장로님으로서의 현직에서는 오늘 은퇴하시게 되어지지만 앞으로도 에벤에셀부의 여러 어르신들을 돕고 그들을 섬기고 때로는 권면하며 그들을 천국으로 인도해 가는 교회의 본질의 사명을 여전히 감당해 주셔야 할, 해야 할 일은 여전히 많다 하는 것입니다. 지난 수년 동안에 우리 교회를 잘 섬겨주셨던 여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 권사님들께서 이제는 에벤에셀의 회원이 되셔서 제 마음의 한편으로는 아주 든든한 의지가 되어집니다. 지금까지도 언제나 여호수아에게 갈렙이 있듯 여러 장로님들과 함께 저의 목회를 협력해 주시고 함께 이 무거운 짐을, 짐을 잘 감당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교회에 더욱더 기둥과 같은 일꾼 한 기둥이 되어져서 에벤에셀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후배 장로님들과 후세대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심으로 귀감이 되고 본이 되어지는 그런 기둥과 같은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시는 여전히 강건하신 곽창원 장로님과 권사님, 또 두 분의 신앙을 이어받는 모든 후손 자녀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